자, 여러분들께서 이 지금 아르고 계속 어떤 식으로 현재 시점에서 상승이 나와줄지 아니면 하락이 나와줄지 이거를 계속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는 것인데요. 일단은 지금 4시간 봉으로 체크를 해봤었을 때 이동평균선 여기 볼벤선 이후에 여기서 종가를 마무리한다면 다시 한번 700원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하지만 현재 기점으로 3,300원 아래에서 여기서 종가를 마무리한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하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첫 번째와 두 가지 포지션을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서 단기적인 측면으로 여러분께서 접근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저희가 고래들에 대한 상황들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은 너무나도 긍정적이지 않고 있고요. 아르고로 물량이 조금 빠르게 나와주고 있지 않는 시점이기 때문에 고래들이 현재 어디로 매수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서 최근에 여러분에게 스레스홀드라는 코인을 단기간에 60% 이상 상승을 만들어냈었는데 어떤 식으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 알려드리면서 아르고에 대한 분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또 실시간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많은 코인들에 대한 고래들에 대한 현황을 어떻게 잡고 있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일단은 전 각국의 많은 물량들이 어떻게 매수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고 이거를 또 실시간으로 찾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이러한 지표 고래들에 대한 매수세, 그러니까 물량을 많이 매매하는 이러한 부분을 찾아서 세계적인 거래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중요한 부분은 매수 매도 포인트를 조금 참고하고 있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부분을 제가 실제로 돈을 내면서 결제하면서 고래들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모멘텀에 따라서 제가 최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스레스홀더라는 이 코인을 제가 어제 날짜였었죠. 바로 이날 날짜를 한번 보면은요, 4월 17일 목요일날 오후 7시 5분경에 저에게 이렇게 문자로 나 구독자다라는 걸 확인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최강코인 여러분들 검색 한 번씩 해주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어떻게 해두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8051-6545로 나 구독자다 라고 이렇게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코인명 매수가 82원 손절가 잡아드리면서 합병 제한에 따른 효과와 단기적인 고래 매수세에 대한 포착, 2차 매수세에 대한 실시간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이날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는데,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4월 17일 날 바로 8시쯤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매수 사인을 알려드렸었고요. 단기적으로 그냥 간단하게만 보셨어도 이날부터 현재 최근까지 상승 보여준 거를 체크를 하면은 64% 정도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이러한 부분으로 저에게 실제로 이렇게 구독을 해주신 분들에게 문자를 계속 보내드리면서 단기적인 측면으로 알려드리고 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이렇게 PPT까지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무료로 좀 배포해드리고 있는 이유들 또한 여러분들에게 그냥 구독만 저에게 실제로 해주시고 구독자다다 라는 걸 인증을 해주시면 이 코인이 왜 오르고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현재 왜 이렇게 오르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들과 동시에 그리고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 구독자다 라는 걸 인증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이 시점에서 단기적인 추천주에 대한 코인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러한 PPT를 통해서 간단하게 내가 이 코인을 왜 매수했는지에 대한 이유들까지 그냥 제가 정리한 거 눈으로 쓱 한번 보시면 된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딱 한 가지 코인이 있다는 점입니다. 내가 만약 하루 60%, 50% 코인을 놓치셨다면, 그렇다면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코인에 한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2024년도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총 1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인 측면과 그리고 제가 진행하고 있는 추천주를 드렸었을 때 600% 정도 수익을 만들 수 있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52%, 2025년 1월 달부터 현재 3월 달 그리고 지금 4월 달을 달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4월 달까지는 끼지 않았지만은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정말 시장이 많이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51% 정도 수익을 만들어 들었다는 점. 자, 그래서 일단 트럼프가 지금 시장에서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고, 저는 그러한 점을 계속 분석을 해왔기 때문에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다른 거 필요 없이 딱 한 가지만 보셔도 된다라는 것이고, 자, 이러한 부분들과 실제로 트럼프가 법을 바꿔서까지 코인에 대한 집중하고 있는 이유, 그런데 거기서 모멘텀을 갖고 있는 딱 한 가지 코인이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례로 여러분들에게 최근까지도 500% 단기적인 수익과 그리고 매수에 대한 타점들까지 알려드리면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고, 한두 종목이 아니라는 점과 400% 이상의 이러한 모멘텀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제 텔레그램방 이 무료방에 입장하신 분들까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까지 하나둘 잡아드리면서 마지막 저점이었다. 두세 달 내로 500% 이상 상승을 무조건, 무조건 보여줄 수 있다라고 저 믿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100명 이상의 많은 분들이 실제로 확인을 하셨고 큰 수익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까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2025년이고요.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딱 한 가지 코인 또한 거래량이 4,700억 이상이라는 점, 그리고 최근 단기적으로 체크를 해봤었을 때도 고래들에 대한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는 점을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자금을 다시 한번 편입 바꿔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확률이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러한 모든 부분 다 필요 없이 딱 한 가지 코인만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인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010-8051-6545로 문자로 실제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 지금 채널도 중요하지만요, 제 최강코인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바로 아래다가 제가 이렇게 문자로 구독해 주시는 부분과 그리고 아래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 주시면 자, 이렇게 바로 최강코인 이렇게 나와줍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거 구독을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최강코인 구독 부탁을 드리고, 여기 최강코인에서도 제가 이틀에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추천주 코인까지 언급을 실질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